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해요. 무슨 얘기입니까? 너희들이 나의 이름을 위해서 살면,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면 반드시 증상이 하나 있을 건데 그 증상이 뭐냐? 바로 미움받을 거야 라는 거예요. 오늘을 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인자로 말미암아 핍박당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미워함을 당할 것이라고 분명히 써 있어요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신분을 숨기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지 않아요. 세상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둡니다. 마귀도 심지어 가만히 내버려 둡니다. 그냥 그러다가 그냥 그렇게 살게. 그런데 교회 다니는 건 말하지 아니하고 예수 믿는 건 말하지 아니하고 편하게 직장생활 할 수 있지만 예수 믿는다고 밝히는 그 순간 어떻게 됩니까? 불편해지는 거예요. 사람들의 눈이 의식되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의 눈을 신경 써야 되는 거예요. 제가 횡성에 와서 저희 아내한테, 사모님한테 많이 듣는 얘기가 그거예요. 신경 좀 쓰라고. 여기는 금방 소문난다고. 그래서 제가 더 불편해요. 제가 목사인 걸 아니까 더 조심하라고 그렇게 얘기해요. 외람되지만 제가 서울에 있을 땐 막 살았거든요. <laughs> 여의도순복음교회 목사지만 그 동네에서는 슬리퍼 끌고 다니고 반바지 입고 다니고 그냥 편한 동네 아저씨로 살았어요. 그냥 착한 아저씨로 살았다고. 근데 여기 왔더니 이제는 다 안대. 다 알 거래. 그러니까 더 조심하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불편해지는 거죠.